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보 컬렉터를 위한 유튜브 채널 두두입니다. 오늘은 가볍게 아트페스타라고 하는 아트페어를 다녀왔는데요. 제 올해 목표가 웬만하면은 한국에서 열리는 아트페어는 다 참여하자가 저의 올해의 포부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택에서 진행하는 아트페스타라고 하는 아트페어를 참여를 했는데, 뭐 크기 자체가 뭐 이게 진행한 지가 좀 됐어요. 작년에도 다녀왔는데 크기 자체가 막 엄청 크진 않는데 뭔가 알짜배기 같은 그림들이 간혹 나와가지고 한번 또 이렇게 다녀와 봤습니다. 황재성 작가님의 작품 같은 경우는 제가 얼마 전에 다른 아트페어에서도 보고 왔는데 작품의 디테일이 정말 좋아가지고 되게 유심히 봤던 작품이에요. 근데 작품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화백이라고 얼마 전에 MBN에서 요 아트 서바이벌 같은 형태의 프로그램이 진행이 됐었거든요. 저도 꽤나 재밌게 봤는데 거기에 참여했던 작가님들이 이렇게 페어에 참여를 했더라고요. 영상으로만 보던 작가님들의 이런 작품을 실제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제가 예전부터 알고 있던 넌지 작가님의 작품도 있어가지고 한번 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왠지 모르겠는데 뭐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요즘 꽃 그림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작품도 좀 은은한 좀 느낌이 나가지고 꽃 그림이기도 한데 한번 좀 보고 왔고요. 그리고 김산 작가님의 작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주도에서 작업하는 작가님이신데 디테일이 정말 좋거든요. 근데 와, 저렇게 큰 그림을 그리려면 진짜 얼마나 힘드셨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갤러리가 가장 눈을 사로잡았는데 카우스도 있고 저기 박성호 작가님도 있고 이렇게 신진 작가님의 작품도 있고 입구에 바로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트페스타를 가면은 좋은 게 뭐냐면 매번 민화 아트페어랑 함께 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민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옥션이나 이런 데에는 민화가 잘 나오진 않지만 개인적으로 이런 정갈하고 이렇게 좀 뭔가 색감이 좋아가지고 민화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에 약간 저에게 심쿵 포인트를 준 민화가 있더라고요. 정확히 말하면 민화 베이스, 약간 장지에 그리는 약간 그러한 느낌인데 고양이가 숨어있는 요 그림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엽서도 하나 구매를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 옆쪽에 저 신라호텔 쪽에 호텔 아트페어가 진행을 한다고 해가지고 방문을 했는데, 사실 목적은 호텔 아트페어가 아니라 오랜만에 여기 신라호텔에 있는 이배 작가님 작품이 보고 싶어서 갔다 왔어요. 호텔 페어 같은 경우는 뭐 요즘 참 많이 진행이 되고 있죠. 신라호텔이 생각보다 다른 호텔 페어에 비해서 많이 쾌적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도 한번 다녀오시면 좋겠습니다. 끝.